네 믿음대로 주께 행하여라. 다 같이 외쳐볼까요? 네 믿음대로 주께 행하여라. 자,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입니다. 예수님 시대 때 마리아가 자기의 믿음대로 주께 행한 것을 들어보겠습니다. 마리아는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따르다 보니 예수님을 진실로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높고도 높은 사랑의 인봉을 떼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사랑해야 사랑의 최고 뜻을 깨닫고 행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은 아, 더 좋은 방법이 있다. 향유옥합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면 얼마나 좋겠냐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마리아는 헷갈렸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이것을 보시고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어도 나는 항상 있지 않다 라며 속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마리아는 이 말씀을 듣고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그래, 맞다. 왜 내 사랑을 팔아서 내가 사랑하지도 않는 가난한 자에게 주냐? 나를 구원하신 사랑하는 예수님께 줘야지. 제자들은 그리하든지 말든지 나는 내가 사랑하는 분에게 내 사랑을 줄 거야. 제자들이 다른 방법을 말해줘도 나는 그렇게 하지 않을 거야. 결혼하면 자기 남편에게 향유옥합을 부어주는데 나는 딴 남자가 없으니 그 향유옥합을 오직 나를 구원하신 분께 쏟아야지 하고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향유옥합을 예수님 발에 부었습니다. 이렇게 마리아는 사랑의 마음과 생각, 온 몸을 함께 부었습니다. 제자들은 마리아의 행함을 쳐다보면서 처음에는 분을 내며 말을 말렸지만 예수님께서 참 잘한 일이다. 온 천하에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의 행한 일도 말하여 저를 기념하리라 하고 말씀하시니 모두가 감동을 받고 저 여자가 저렇게 하듯 우리 남자 제자들도 마음 향유 옥합으로 저렇게 사랑해야지 하고 깨달았습니다. 그 중에 베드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후 더욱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다른 제자들도 그때 예수님께서 가난한 자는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항상 있지 않다 라고 왜 말씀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만일 그때 마리아가 제자들이 말린다고 해서 자기가 예수님께 받은 은혜와 진실하고 뜨거운 사랑을 깨닫고도 마음과 생각과 목숨 다해 향유옥합을 쏟아붓지 않았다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떠나시고 난 뒤 얼마나 한이 되었겠습니까? 아마 마리아는 이렇게 한탄했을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진실로 사랑했는데 옆에서 제자들이 막고 말린다고 향유옥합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예수님께는 내 사랑을 표현 못했구나. 왜 내 사랑을 내 마음대로 못했을까? 예수님이 메시아이신데 그 사랑과 은혜를 받고도 내가 왜 못했을까? 하고 한이 되어서 정신 이상자가 되고 평생을 후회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이같이 항상 대표, 표상이 하면 전체가 한 것도 됩니다. 그러니 못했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 되었겠습니까? 예수님은 마리아의 그 사랑의 마음을 아시고 가난한 자는 너희와 항상 있지만 나는 너희와 항상 있지 않다. 내 말과 내 심정을 깨닫고 풀어라 하신 것입니다. 고로 마리아가 바로 깨닫고 지혜롭게 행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리아가 향유옥합을 부을 때 너무 기뻐하시며 네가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는구나. 향유옥합은 자기가 결혼해서 평생 살 자에게 붓는 것인데 내게 부으니 나를 진정 사랑하는구나. 마리아가 한 일이 나 예수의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전해질지어다 라며 축복해 주셨습니다. 이 행함이 이천 년이 넘도록 지금까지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전해지고 있고 지금도 마리아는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것을 보고 사람들은 고백을 합니다. 나도 마리아 같이 나를 구원해 주신 자에게 나의 사랑을 쏟아야지. 하나님께도 예수님께도 향유옥합을 쏟아부어야지 하면서 역사를 펴왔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천주교 신부들과 수녀들은 마리아를 따라서 결혼도 하지 않고 사랑의 인생 향유옥합을 드리면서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만일 마리아가 향유옥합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다면 어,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하는 한마디 감사의 말만 듣고 끝났을 것입니다. 고로 자기 인생, 자기 사랑을 어디에 쓰느냐에 따라 이같이 차이가 큽니다. 자기 인생을 누구를 위해 쓰느냐에 따라 이같이 운명이 좌우됩니다. 다시 말할까요? 자기 인생, 자기 사랑을 어디에 쓰느냐에 따라 이렇게 차이가 크다. 자기 인생을 누구를 위해 쓰느냐에 따라 이같이 운명이 좌우된다는 것입니다. 선생도 내 청춘과 사랑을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께 쏟아부었습니다. 결국 신부가 되어서 시대 사명을 받고 살아가니 미련도 없습니다. 다른 식으로 바쳤어도 하나님이 쓰시지만 이같이 하나님께, 예수님께 쏟아부으며 살아온 것이 제일 잘한 것입니다. 이 시대 모두 자기 인생을 바치고 가는 자들은 너무 잘한 것입니다. 그러니 열심히 하면 됩니다. 아멘. 여러분 모두 젊었을 때 자기 인생을 어떻게 썼는지 모두 생각하며 후회하지 말고 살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나는, 나는 제대로 못했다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나는 너무 늦게 왔어 이런 분들 있습니까? 제대로 못 쓴 자는 지금이라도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을 위해 자기 인생을 쏟아 부으며 써야 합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마리아에 대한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바로 마리아는 청춘을 잘 써서 이천 년이 넘도록 육계에서도 영광받고 그 영은 천국에서도 칭찬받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사랑의 표상자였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시대마다 자기 인생을 바치고 왔습니다. 어떤 자는 순교도 합니다. 자기 몸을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데 그것을 말리고 막으면 막은 자가 대신해 줘야 됩니다. 아니면 그 책임의 죗값을 받아야 됩니다.
신약시대 때 얼마나 많은 자들이 자기 몸을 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했습니까? 감당 못할 일도 주를 따르면서 이천 년 동안 해오고 섭리사도 뛰고 달려왔습니다. 만약 마리아가 제자들이 시키는 대로 했으면 제자들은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 마리아에게 뜯겨 죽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예수님이 코치해 주신 대로 했기에 평생 감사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면 향유옥합을 드리는 것은 우리에게는 바로 내가 주님께 마음을 쏟는 것이, 정신과 사랑을 쏟은 것이 향유옥합을 드린 것입니다. 믿습니까? 내 마음을 드린 것, 정신을 드린 것이 향유옥합을 드린 것이라 믿습니다. 그런데 이 시대를 보세요. 그냥 놓아두었으면 일생 동안 육도 사망권에서 살고 영은 영원토록 지옥에서 살 자들을 구원해 주었는데, 그까짓 인생 늙으면 늙어버릴 사랑을 다 쏟지 않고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과 시대 사명자를 사랑하다 배신합니다. 또 미련하게 자기 주관으로 놀다가 사랑도 청춘도 다 늙어버립니다. 사람들이 말하기를 네 청춘을 이렇게 써라 한다고 그 말대로 그렇게 쓰고, 자기 사랑을 딴 데 쓰고, 사탄과 악에게 쓰고, 세상에 쓴 자들은 다시 돌이키지도 못하고 영원히 후회를 합니다. 더구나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과 구원의 사명자를 사랑하다 불신까지 하였으니 이제 구원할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말씀합니다. 그렇게 자기 사랑을 딴 데 쓰고 주를 사랑하다 불신한 자에게는 회개할 기회를 안 준다. 이천 년 동안 기다린 나 예수를 하나님이 다시 보내서 하나님의 창조 목적, 사랑의 역사, 천년 혼인잔치를 하나님, 성령님 모시고 이같이 하는데 이때가 얼마나 귀한 때인지 깨달아야 한다 라고 계속 말씀해 오셨습니다. 그런데 새 역사를 해도 역사를 펴는 거기만 압니다. 오월 삼십일일에서 유월 일일이 되면 여름입니다. 맞죠? 이처럼 봄에서 하루만 지나도 여름이듯이 구시대 신약권에서 하루만 지나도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다음 시대의 사명자가 하는 것입니다. 고로 지금이 얼마나 귀한 때인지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런 시대를 만났는데도 사랑을 깨뜨리면 그는 하늘의 사랑을 깨뜨린 것이 되기 때문에 어디를 가나 평생 고통으로 살게 됩니다. 믿습니까? 영원히 사랑을 깨뜨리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나머지는 각자 행한 대로 깨닫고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과 대화하며 살기를 바랍니다.